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여러분. 열혈 공무원의 정책 강의, 일명 열정 강의 제이 탄 열혈 공무원 이정혁 사무관입니다. 열정 강의 이천십오 년 예산안 전격탐구 맞춤별 예산 사용법 준비해봤습니다. 올해보다 이십 조나 늘어난 예산, 이거 다 어디에 어떻게 쓰일지 제일 궁금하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여러분께 돌아가는 예산 알려드릴게요. 먼저 내년 예산은 경제를 살리고 안전사회를 만들고 서민 생활을 지원하는 삼 대 분야에 재정 투자를 집중했습니다. 여러분의 살림살이가 이렇게 나아져야지 소비도 늘어나고 또 기업들도 투자를 하고 또 그래야지 우리 경제도 살아나고 덩달아서 정부 세입도 같이 늘어나게 되겠죠. 바로 이게 내년도 예산안의 기본 방향인 거죠. 자, 첫 번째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학비 벌랴, 공부하랴 요즘 정말 걱정 많으신 대학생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드디어 내년에 반값 등록금이 완성됩니다. 내년부터는 맞춤형 국가장학금이 올해보다 약 사십오만 원에서 최대 백십삼만 원까지 인상됩니다. 그리고 취업 후에 학자금 상환하는 든든 학자금 지원 대상도 종전의 가구소득 사백구십팔만 원 이하에서 오백구십팔만 원 이하까지 크게 확대됩니다. 바로 여기에서 다양한 장학금 혜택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박봉과 또 고용 불안에 시달리고 있는 근로자분들. 내년에 특별히 근로자를 위한 생활안정 삼 종 패키지를 마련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 및 임금차별 해소. 사업주가 비정규직 근로자를 이렇게 정규직으로 전환을 시켜주고 또 임금까지 올려주면은 그 임금 인상한 만큼의 오십 퍼센트를 최대 육십만 원까지 일 년간 지원해준다는 거죠. 두 번째는 실업 크레딧을 통한 실업자 지원입니다. 내년부터 실업기간 동안에도 국민연금 빠지지 말고 계속 이렇게 납부하실 수 있도록 정부가 국민연금 보험료의 칠십오 퍼센트를 지원해드리는 겁니다. 끝으로 세 번째는 퇴직연금 지원을 통한 퇴직 후 안정적인 소득 보장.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내년 칠월부터 중소기업 퇴직연금 기금제도가 도입되는데요. 이 사장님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이 퇴직연금 기금에 가입하실 수 있도록 사업주 부담금의 십 퍼센트랑 운용수수료의 오십 퍼센트를 정부가 대신 내드리겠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근로자들만 챙기고 요즘 진짜 힘드신 우리 골목가게 사장님들 상황 모른 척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소위 소상공인 시장진흥기금을 새롭게 만들어서 소상공인 분들과 또 정말 힘드신 자영업자 분들을 위해서 무려 이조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특히 아무리 벌어봤자 여기서 떼가고 저기서 떼가고 내 손에 남는 거에 하나도 없어, 장사할 맛 하나도 안 나신다는 분들 많으시죠? 정부가 최소한 이자 부담이라도 낮춰드리고자 기존의 이십 퍼센트가 넘는 고금리 대출을 칠 퍼센트대 저금리 대출로 전환해주는 대환 대출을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일 인당 연평균 오백만 원이나 이자 부담이 경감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꼭 잊지 말고 확인해 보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직장 생활과 또 애도 키우랴 몸이 두 개여도 모자란 우리 워킹맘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국공립 어린이집을 무려 백칠십일 개나 새롭게 만들고 또 내년에 백십 개 직장 어린이집의 설치를 지원을 해서 회사 내에 직장 어린이집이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도록 했습니다. 게다가 양질의 시간제 일자리까지 아주 대폭 확대했습니다. 그리고 또 엄마 혼자 또는 또 아빠 혼자 아이를 키우는 한부모 가족분들 계시죠? 이분들을 위한 아동 양육비도 올해 연간 팔십사만 원에서 내년에는 백이십만 원까지 크게 올렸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내년부터는 자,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사분들에 대한 지원을 아주 대폭 확대를 했고요. 또 원래부터 이제 무료로 예방접종 해주고 있었던 이 비씨지, 비형 간염, 수두, 일본 뇌염 등에 이어서 내년부터는 A형 간염도 무료로 예방접종 해준다고 하니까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어르신들입니다. 어르신들, 이제는 더 이상 생계 걱정, 병원비 걱정 이제 안 하셔도 됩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여전히 일하기 희망하는 어르신들 많으시잖아요. 내년에도 정부에서 총 삼십삼만 칠천 개나 일자리를 만들었습니다. 내년 일월부터 삼월 사이에 가까운 주민자치센터나 노인복지관 등에 가셔서 신청만 하시면 됩니다. 이에 더해서 다들 아시다시피 기초연금도 일 년 내내 매달 최대 이십만 원씩 지급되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내년부터는 동네 병원 어디서나 다 무료로 독감 예방접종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어르신들 이제는 불편한 몸 이끄시고 멀리 있는 보건소까지 이제 진짜 안 가셔도 됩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있었던 송파 세모녀 사건 기억하시나요? 이제 이런 사건은 대한민국에선 더 이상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바로 정부의 손길을 가장 필요로 하는 저소득층 분들을 위한 예산입니다. 먼저 통반장, 우체국 집배원, 또 야쿠르트 아줌마와 같이 동네 사정을 아주 잘 알고 계시는 분들과 함께 발로 뛰면서 우리 주변의 소외계층을 찾아내고 일시적인 생계 곤란을 겪고 있는 위기 가구에 대해서도 월 백십만 원의 긴급 생계비 등을 지원하게 됩니다.
또한 저소득 탈출을 위한 목돈 마련 기회도 늘렸습니다. 바로 희망키움 통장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거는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진짜 어려운 상황에서도 힘들게 일해가지고 매달 통장에다가 십만 원씩 저축을 하면은 정부도 십만 원씩 같이 저축을 해줘가지고 총 이십만 원씩 쌓이게 해주는 제도라고 합니다. 이런 제도가 있다니 진짜 놀라셨죠? 이 밖에도 보다 손쉽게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도록 부양의무자 기준을 아주 크게 완화를 했고, 또 겨울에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내년부터 새롭게 에너지 바우처를 도입해서 연료 구입 비용도 지원하게 됩니다. 자, 이천십오 년 예산안. 이렇게 우리 경제 곳곳에 경기 회복의 불씨를 키우고 국민들의 생활이 확 안정될 수 있도록 사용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예산안 잘 만들어 놔도 국회 통과 못하면은 돈 한 푼도 못 쓰잖아요. 정부가 열심히 준비해서 제출한 이 경제 민생 법안들이랑 같이 예산안도 하루빨리 국회 통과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기획재정부 홈페이지를 방문하시거나 아니면 포털 사이트에 이천십오 년 예산안이라고 쳐주시면 됩니다. 이상 이천십오 년 예산안 열정 강의! 대한민국 공무원 이정혁이었습니다.